아, 팔에 스쳤어. 아, 씨. 으차. 뭐지? 아직 이걸로는 할 수 없다? 으차. 음. 와, 어, 뭐야? 어. 어? 어? 여긴 거긴데? 시스가 플레이했던 그 맵? 응? 헉, 시스? 헉, 뭐야, 식스? 어, 끝이야. 못해. 오, 대박. 이걸로 보네? 시스맵에서도 보는 거 있었나? 헐. 우와. 시스. 어? 접점이 있네. 그러니까 동시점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막 이런 게 되게 많은데? 휴. 이거를 돌리기 전에 돌리는 거 맞네. 가자. 아, 저거를 내려서 뭐 어떻게 하나? 일단 다 내려. 굿. 어이? <laughs> 뭐야? 뭐야? 아, 다시, 아, 어. 뭐, 문제는 나 저기 어떻게 가냐? 아래 어떻게 가죠? 아래, 아래, 음, 어, 아하. 이거를 해서 내가 저거 타는 거야. 하고, 응. 훗! 따! 와! 갓! <laughs> 뭐, 뭐 하냐? 응?
와, 완벽, 완벽했는데. 아, 아, 다시, 다, 다시, 다시 건너왔어. 아니, 뭐해, <laughs> 진짜. 친구야. <laughs> 친구야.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죽어서 도착한, 죽어서 도착한, 음. 어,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거 밀, 밀어볼까, 친구야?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친구야. 웃, 피해, 어, 안 돼. 이솝? 이솝 뭐해? 이솝, 미는 신음만 하고 있는 거 아니지? 반대인가? 아, 뭐해, 거기 껴서. 이솝 일로와. 밀어. 음, 이솝? 밀, 밀라니. 거기 껴서 뭐해! <laughs> 이, 이솝아. 이솝아, 거기서 뭐해? 뭐해, 여기서. 어? 불쌍하게. 밀어. 찻. 아닌가? 이솝, 또 뭐하니? 아, 그래, 와. 어, 꽃가리가 모자란데? 어? 소리 나는데? 소리 난다. 이거 어, 어디서 꺼내줘야 되지, 이거? 헛, 헛. 이 위로 가려면 힘이 더 필요한데? 아, 왜 내가 안 한 것이? 이거 위로 일단 위로. 아! 저게 구멍이? 내가 갔다 올게. 아, 이거 못 봤네, 어두워서. 허차. 어우, 갔다 올게, 친구. 어, 여기서는. <laughs> 음. 어? 아. 이거는 내가 할 수가 없어. 그러면 꽃가리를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친구! 일로와! 친구야! 친구야, 일로와! 친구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친구야! 친구가 되자! 친구가 되자! 친구가 되자고! 친구가 되자. 쟤 어떻게 잡니? 아씨. 쟤 어떻게 잡아? 야! 씨.
유인을 해야 되나? 쟤는 어떻게 데리고 와? 어? 뭐 던지는데? 헛! 아, 얘 안 되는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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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일로와! <laughs> 친구야! 난 너와 친구가 되고 싶어. 어떻게 하지? <laughs> 어떡하지? 친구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어, 유인할 만한 게 없는데. 이것도 하려면은 친구 데리고 와야 되잖아. 아, 어떡한다. 저거를 레버를 내가 하나? 레버를 내가 해보자. 여기서 세노! 으, 찻. 아니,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게 맞는가? 이게 정작, 이, 이게 정녕 맞는 것인가? <laughs> 난 의문이 들기 시작했다. 이게 맞는 것인가? <laughs> 이게 정말 맞는 걸까? 이게 정말 맞는 길일까? 허차, 야, 해봤자잖아. 아, 잡을 수 있는 거니, 이거? 아, 진짜. 이 구석에다가 몰아야 될 것 같은데. 헛, 헛, 헛. 아씨, 얘 똑똑한데? 잡아, 잡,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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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씨, 이씨, 너 일로 와. 으짜. 아니, 아니, 너 말고. 이제 넌 잡을 필요가 없단다. 자, 아니, 여기, 여기 왜 안 가지냐. 됐다. 친구 일로 와. 자, 내가 잡아줄게. 일로 와. 자, 세노 하면 가는 거야. 세노. 헤이. 좋아. 자, 친구. 일로 와. 너의 이름은, 음, 어, 그래. 너의 이름은 엘리자베스야. 자, 가라. 헛. 잘했어. 이걸 움직이는데 문제는, 어, 그래. 이걸 움직여서 뭐 어떡해. 헛. 오, 이렇게. 오, 친구야, 일로 와. 자식, 거기서 뭐해? 어? 얘 어디였지?
야, 어디 갔냐? 여기로 들어갔는데? 응? 어디 갔지? 친구야? <laughs> 친구야! 친구야, 어디 갔니? 아, 뭐지? 자. 헛! 나와, 임마! 그렇지. <laughs> 또 내가 너 잡아야 돼? 야! <laughs> 이제 언제까지 해? 일로와! 아, 씨. <laughs> 친구야! 친구가 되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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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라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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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 아까보단 쉽다. 아까보다 쉽다. 자, 일로와. 자, 일로와. 좋아. 좋아요. 너의 이름은, 음, 여자 이름만 지어주는 것 같으니까, 음, 너는 피터야. 그래. 자, 가라, 피터! 아. 아, 에? <laughs> 세노. 가자. 꼬꼬마 친구들 갑시다. 좋아요. 아, 자, 엘리자베스. 자. 오, 좋았어. 문제는 너넨 일로 오는 게 아니야. 이거 미는 거야. 자, 밉시다. 한 명, 한 명 뭐해요? 한 명. 한 명 뭐 하시죠? 한 명, 아, 두 명 뭐 하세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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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거기 낑겨서 뭐 하십니까? 자, 자, 막내 피터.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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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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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미는 거야. 세노. 밀라니까. 세노. 하, 밀라니까. 음, 자, 미는 거예요. 음, 자, 미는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죽지 마! 아이, 진짜. 죽지 마! 아이, 죽지 말라고! <laughs> 미치겠네. <laughs> 자, 미는 거야. 세노. 음, 전혀 도와줄 생각이 없구나, 얘들아. 이거 미는 거야, 얘들아. 알겠, 알겠니? 자, 아이씨. 얘, 얘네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친구들아. 치, 친구들아. 아씨, 끌어, 끌어볼까? 그러면? 아니, 아니. 자, 아, 아, 아니. 자, 끌어볼까? 세노. 밀어! 밀어! 한 명은 밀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조금만 더 힘을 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힘, 힘들었다. 한 명 어디 갔지?
하, 한 명 어디 갔지? 친구야? 한 명 어디 갔니? 한 명. 뭐야? 한 명, 에? 낑겼니 혹시 또? <laughs> 치, 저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가자. 밀어, 밀어, 미는 거야. 밀, 밀, 얘들아 밀자니까. 음. 자. 아니. 자, 밀어, 밀어, 밀어. 음. 이거로 퉁 치는 게 아닌가? 문을? 퉁 치는 게 아닌가 본데. 음. 아, 위로 올라가는 건가? 여기? 얘들아, 다시 밀자. 내가 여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자, 됐어. 됐어요. 아니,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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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 자, 됐어요. 아차. 헛! 안 돼? 헛! 어, 됐다. 오, 휴. 맞죠? 가자. 잘 있어, 얘들아. 헛! 자. 자. 헛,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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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위험했다. 음. 여기서? 어, 내가 문을? 어, 해야 되네. 오케이. 헛! 좋아. 됐다! 야, 얘들아, 이제 밀자! 얘들아, 밀어! 어, 그렇지, 밀자. 여기서 이렇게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가자. 가자, 밀어, 밀어, 밀어. 아, 한 명 뭐 하세요? 저기요, 한 명, 한 명 뭐 하십니까? 아. 밀어! 세노! 헛! 가자! 그렇지. 역시, 우린 환상의 팀이야. 음. 아, 여기 거기야? 어. 한 명 일로 와. 너네는 여기 있어. 여기서 내가 떨어뜨려 줄게. 떨어뜨려 줄게. <laughs> 기다려. 기다려. 거기, 거기, 거기 그대로 있어. <laughs> 거기 그대로 있어. 어, 거기 그대로 있어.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 타서 내려오는 용이네. 그렇지. <laughs> 저거의 용도를 알았다.
아차. 헛! 내려와, 얘들아! 그렇지. <laughs> 굳이 이렇게밖에 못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됐을까, 우리? 어, 한 명 또 안 오시죠? 네. 거기 한 명, 일하기 싫니? 그래, 그럴 수 있어. 어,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니고. <laughs> 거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일로 와, 제발. 아이, 일하기 싫은 건 나도 이해해. 하지만 너, 너네보다 내가 더 고생하고 있다. 자, 가. <laughs> 여기서 계속, 어? 아, 저게 올라가는구나. 아, 추진력이 부족하네. 그러면은 애들을 더 구해서 계속 엿다가 노동시키러 불러와야 되는 거야? 개불쌍한데? 뭐야? 일 시키기 위해서. 아, 어, 어디가? <laughs> 야, 야, 한 명, 한, 세노. 일로 와라. 그렇지. 일로 와. 돈 내 거야. 자, 우리, 우리 친구는, 음, 일단 얘를 한번, 음, 꺼내볼까요? 아니, 너 말고. 자, 아, 예, 예? 쟤 못 꺼내니? 얘 못 꺼내니? 아니, 얘 못 꺼내니? 됐다. 자! 자, 우리 꼬마 친구들은, 음, 같이 발견했으니까 이름을, 음, 어, 좋아. 너네는 엘라와 벨라야. 가자. 너네는 엘라와 벨라야. 사다리 못하냐? 됐다. 거기 있어. 금방 올게. 엘라, 벨라. 어, 아하. <laughs> 아하. 알겠다. 이것도 엘리베이터 아니야? 가자. 헛. 오잉? 아, 아... 이러면 못하는데? 그렇지? 못하지? 아, 그러면 퓨즈 구해와야 됩니까? 아, 호잇. 어. <laughs> 재활용해. 재활용해. 그렇지, 재활용해. 우연이야. 그래, 빠진 건 우연이야. 어, 하나 별로 안 들어오네? 그러면 퓨즈 하나 구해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왠지 불길한데? 이게 있다는 건? 이게 있다는 건 불길한데? 음, 굉장히 불길한데? 여기 타는 게 있다는 건? 왜? 아! 진짜 극혐이다 너! <laughs> 진짜. 아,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아, 팔에 스쳤어. 아, 씨. 아, 팔에 스쳤어. 아, 진짜. 아. 쟤는 겁먹고, 쟤는 겁먹고 주춤하면은 오히려 안 되는 애야. 그렇기 때문에 갈 수 있을 때 팍팍 가야 돼. 어, 조금이라도 틈이 보이면 그때 가야 되는데 언제지? 가라. 지금인가? 아니야, 지금 아닌 것 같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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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걸렸어. 미친, 진짜 걸렸어. 진짜 걸렸어. 진짜, 진짜, 진짜. 여기 오는 거 아니지? 미친. <laughs> 여기 왜, 왜 저게 있는 거야? 저게 왜 있는 거야? 아이씨. 어두워가지고 저기 구멍 제대로 못 돌아가지고 씨, 못 피하잖아. 화나네. 일단 저거 쟤 발견하기 전에는 소리 나도 안 들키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심장 졸린다. 심장 졸린다. 심장 졸린다. <laughs> 앞에 뭐 있다. 앞에 저기 가면 백 퍼센트 소리 난다. 아, 씨. 아, 저, 저 가버리면 어떡할 거지? 와, 씨. 아, 씨. 앞에 뭐 있었는데? 앞에 뭐 있었어. 어두워서 안 보였지만 앞에 뭐 있었어. 아, 거길 왜 자꾸 더듬어요? 느껴요, 님아? 님 책상 느껴요? 씨, 좀 떨어져. 여기 책상이랑 하나가 돼가지고 떨어질 줄 몰라. 아, 씨. <laughs> 진짜 책상 겁나 느끼네, 저 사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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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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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안 돼. 아, 살려줘요. 앞에 계단이 있다. 아, 씨, 미치겠네. 에라이, 씨. 핫! 잘 있어라! 핫!